첫 번째로 소개할 작품은 바로 황순원 작가님의 단편 소설입니다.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황순원 작가님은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그런 작품 세계를 가지신 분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할 작품은 바로 별이라는 단편 소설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작가님의 소설 중에 가장 서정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특히 소설의 끝부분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춘기 소년의 감정을 섬세하게 그리고 있고 단순한 구성의 이야기지만 여운이 많이 남는 작품입니다. 다른 좋은 작품들도 참 많기 때문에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다음 작품은 이청준 작가님의 잔인한 도시입니다. 작가님 소설이 상징적인 소재나 우화의 요소가 강하다 보니까 시험에도 자주 출제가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도 꽤 여러 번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아마 읽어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새를 사서 방생을 해주는 가게라는 소재 자체가 정말 특이한데요. 사내가 왜 그렇게 방생에 몰두를 하며 또 가게 주인은 어떻게 그렇게 끊임없이 새를 구할 수 있는 건지 철학적인 주제를 그런 흥미로운 이야기로 풀어내는 필력이 아주 훌륭한 작품이어서 한번 소개해 봅니다. 다음 작품은 이순원 작가님의 말을 찾아서입니다. 작가님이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도 꽤 오랜만에 작가님 글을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서정적이면서도 근원적인 향수를 자극하는 글을 많이 쓰셨는데요. 이 작품 역시 시험에 꽤 자주 출제되었습니다. 읽다 보면 어떤 작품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데요. 두 작품을 연관지어 읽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봉평이라는 장소나 노새라는 소재까지 이효성님의 메밀꽃 필 무렵을 연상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많은데요. 오마주라고 느껴질 만큼 메밀꽃 필 무렵을 상당히 잘 변형을 시킨 수작입니다. 이순원 작가님 특유의 서정적이면서도 애틋한 정서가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술술 잘 읽히지만 읽고 나면 여운이 오래 남는 소설입니다. 네, 마지막 책은 이문구 작가님의 관촌수필입니다. 이 책은 중단편 소설 8편을 묶은 연작 소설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소개할 단편은 행운유수입니다. 이 책의 제목만 보면 좀 어렵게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막상 읽어보면 아름다운 우리말이 그 판소리 사설 같은 그런 리듬에 실려서 굉장히 술술 읽히면서도 재미있는 소설입니다. 이 책에 보면 충청도 사투리가 굉장히 실감나게 구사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읽는 맛이 느껴지고 또 특유의 그런 능청스러운 해학에 웃음을 짓게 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뭉클해지기도 하는 그런 소설입니다. 특히나 행운유수의 경우에는 낮은 신분에 배운 것도 없지만 누구보다 주체적이고 이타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옹점이라는 매력적인 여성을 그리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신선했던 작품인데요. 사투리와 순 우리말의 묘미 그리고 수준 높은 해학, 아름다운 인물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서 한번 추천해 봅니다.